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승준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방송할 때 쓰는 어떤 거 있잖아요. 그거 제가 쓰는 걸 알려드리는데 쉽고 좋아요. 그럼 방송 찍기 방송 찍기라고 치고요. 그리고 계속 눌러보세요. 그냥 방송이나 찍게요. 방송이나 찍고 눌러주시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계속 갑니다. 가다 보면 이런 걸 찾을 수 있어요. 이런 그림을 찾을 수 있어서 이걸 깔으면 방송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.